안녕하세요. 데이터 분석 자격증 시험. 이거 준비하다 보면 꼭 만나는 문제 유형이 있죠. 뭔가 알 것 같으면서도 막상 풀려면 헷갈리는 바로 그런 문제 하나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 문제만큼은 확실하게 정복하고 가자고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퍼즐이 바로 이겁니다. 데이터 분석의 전체 과정을 진짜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이걸 딱 확인하는 아주 대표적인 유형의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자, 문제를 한번 볼까요? 분석 기획 단계에서 고려할 사항이 아닌 걸 고르는 거예요. 데이터 수집, 유스케이스 탐색? 어떤 게 함정일까요? 딱 봤을 때 좀 헷갈리시죠? 괜찮아요. 그게 당연한 겁니다. 지금부터 저랑 같이 정답을 찾아내는 열쇠를 한번 만들어 볼 거니까요. 걱정 마세요.
이 퍼즐을 풀려면 일단 분석 기획 단계가 도대체 뭐 하는 단계인지 그 본질부터 알아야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분석 프로젝트 전체의 뼈대를 세우는 설계도, 즉 청사진을 그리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
네, 맞아요. 이거 비유하자면 건축가가 건물을 짓기 전에 설계도를 그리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 막 벽돌 쌓고 시멘트 바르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어떤 건물을 왜 지을 건지, 또 어떻게 지을 건지 이걸 먼저 구상하는 단계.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아직 데이터를 직접 만지는 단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계획만 하는 거죠.
그럼 그 설계도, 그러니까 청사진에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갈까요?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이 분석을 왜 하는지 목적을 정하고 우리가 풀고 싶은 문제가 뭔지 명확히 하고 또 어떤 데이터를 쓸 수 있을지 파악하고요. 분석의 범위랑 방법을 정하는 것까지. 가만 보면 전부 다 전략을 짜고 기초를 다지는 활동들이죠.
좋습니다. 이제 우리 손에는 분석의 청사진이라는 아주 강력한 개념이 딱 쥐어졌습니다. 이걸 가지고 다시 문제로 돌아가서 선택지들을 하나씩 한번 통과시켜보죠. 뭐가 맞고 틀리는지.
자, 첫 번째 선택지, 데이터 수집. 여기서 데이터를 수집하는 건 나중에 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셨다면 바로 그게 함정 포인트입니다. 기획 단계에서 말하는 데이터 수집은요, 실제로 데이터를 막 모으는 행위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어떤 데이터를 수집할지, 그게 가능한지를 미리 계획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기획 단계의 고려사항이 명백하게 맞습니다.
두 번째, 유스케이스 탐색. 와, 이건 뭐 너무나도 명백하게 기획 단계의 핵심이죠. 도대체 이 분석을 왜 하는가? 이걸 해서 어디에 쓸 것인가? 바로 분석의 존재 이유를 정하는 거니까 기획의 심장 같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장애요소에 대한 사전 계획 수립. 이것도 정말 중요한 기획 단계 활동입니다. 막상 분석을 시작했는데 데이터가 부족할 수도 있고, 뭐 시스템에 제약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이런 위험 요소들을 미리 파악하고 대비책을 세워두는 것. 성공적인 분석을 위한 필수적인 리스크 관리죠.
자, 이제 슬슬 윤곽이 보이지 않으세요? 1번, 2번, 3번 모두 분석 기획이라는 청사진을 그리는데 꼭 필요한 요소들이었어요. 그렇다면 정답은 뭐 자연스럽게 마지막에 남은 하나가 되겠죠.
자, 이 표를 보시면 모든 게 딱 하고 명확해질 겁니다. 바로 아하 하는 순간이죠. 보세요. 왼쪽에 분석 기획 단계는 한마디로 무엇을 왜 할지 정하는 말 그대로 전략을 짜는 단계예요. 반면에 오른쪽 데이터 준비 단계는요. 데이터를 직접 정제하고 수정하는 손에 흙을 묻히면 실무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우리가 찾던 데이터 정합성 점검 어디에 있죠? 네, 바로 이 오른쪽에 딱 속해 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바로 4번, 데이터 정합성 점검입니다. 이게 왜 기획 단계가 아니냐고요? 기획 단계에서는 아, 이런 데이터가 있구나, 쓸 수 있겠네? 딱 이 정도만 파악하는 거거든요. 근데 데이터 하나하나의 값이 일관성이 있는지, 오류는 없는지, 이런 걸 확인하는 정합성 점검은 데이터를 실제로 만지기 시작하는 준비 단계에서 하는 일입니다. 성격이 완전히 다르죠.
자, 그럼 이 주요한 차이점을 시험장에서 절대 헷갈리지 않도록 여러분 머릿속에 확실하게 각인시켜드릴 간단하고 강력한 암기법을 알려드릴게요. 앞으로 분석, 기획, 단계를 묻는 문제가 나오면 그냥 이 네 단어만 떠올리세요. 목적, 범위, 활용, 리스크. 어때요? 이 키워드들은 전부 다 전략과 계획에 대한 이야기죠.
반면에 준비 단계를 묻는다면 이 단어들을 기억하세요. 정합성, 결측치, 정제. 이 단어들은 전부 실제 데이터를 깨끗하게 만드는 일종의 데이터 청소 작업과 관련이 있죠. 이 둘만 제대로 구분해도 정말 많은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기획과 준비의 차이를 확실히 아는 전문가가 되셨어요. 이 지식을 잘 활용해서 다음 분석 프로젝트는 훨씬 더 탄탄하게 한번 설계해 보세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합격에 정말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